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대선 선거일까지 이제 구십 일 남았습니다. 어제 한국갤럽이 지난 육 일과 칠 일 이틀간 조사에서 발표한 여론조사를 보면 이재명 지사 삼십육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윤석열이 삼십육 점 사 퍼센트 지지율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초박빙이라는 것입니다. 전화 면접 조사를 통해서 이루어진 이번 조사에는 천육 명이 응답을 했고 응답률이 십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특히 이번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승부처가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 이십 대에서 윤석열이 이십 퍼센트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이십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을 하면서 이재명 후보가 다소 앞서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이십 대 표심이 중요한 이유는 다른 연령층에서는 현재 지지하는 후보에 대해서 상당수가 지지 후보를 바꿀 의사가 없다라고 밝힌 반면에 이십 대에서는 칠십이 점 육 퍼센트가 지지 후보를 바꿀 수 있다라고 응답을 했기 때문에 이십 대층으로 인해서 선거 판세가 결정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도 다양한 곳에 방문도 하고 소통을 하고 계시지만 특히 젊은 층들을 적극적으로 공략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제는 커뮤니티에도 직접 댓글을 다시는 센스도 보여주셨죠. 딴지 게시판과 보배드림에도 직접 본인이 글을 올리셨고 지지를 호소하셨습니다. 두 곳의 글을 통해서 강조하신 부분은 바로 검찰 국가를 만들겠다는 저들에게 검찰 국가가 되는 것을 막아달라는 것이었고, 또 뻔뻔한 가짜뉴스로 국민의 눈과 귀를 막고 사회를 멍들게 하는 이들을 뿌리 뽑으며 젊은 세대들에게 공정하게 경쟁하고 정의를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가리지 않고 바쁜 시간을 쪼개가면서 시간이 날 때마다 열심히 국민을 위해 소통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이건 누가 시킨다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그만큼 강한 열정과 진정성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반면 윤석열도 이공삼공 세대 표심을 잡기 위해 열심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난번 부산에서 이준석과 커플티를 입고 젊은 층을 공략하기 위해서 서면거리를 활보했었죠. 그러나 결과는 대통령 후보가 윤석열인지 이준석인지 헷갈릴 정도로 주객이 전도되는 그러한 사태를 볼 수 있었습니다. 윤석열은 그야말로 꿔다 놓은 보릿자루 같았습니다. 그런데 어제도 이준석과 일정을 함께 소화하면서 젊은 층들을 만나고 소통도 하고 뭐 사진도 찍고 뭐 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 어제 역시도 윤석열은 보이지 않고 이준석만 눈에 띄는 이상한 행보를 걷고 있었습니다. 청년 문화예술인과의 간담회에서도 이준석이 더 눈에 띄게 발언을 많이 했고, 대학로 거리를 걸으며 사진을 찍는 장면에서도 역시나 이준석이 대통령 후보 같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 없는 장면들이 계속 연출됐습니다.
기레기들은 윤석열이 대학로에 나타나자 사람도 별로 없는데 마치 엄청난 인파가 몰리고 난리가 난 것 같은 분위기를 연상시키기 위해서 자극적인 제목으로 선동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학로 행보의 구름인파, 청년들과 셀카타임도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올리는가 하면, 피리 부는 사나이 윤석열 등판에 대학로 인파 바글바글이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쓰는가 하면, 확진자 칠천 명 넘은 날 윤석열 청년 일정에 수백 명 몰렸다라는 제목으로 보도를 쏟아내고 있었는데, 저렇게 기사 쓰면서 아마 본인들도 쪽팔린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거리에 몰린 인파는 측근들과 유튜브 현장 관계자들을 빼면 시민들은 겨우 백 명 남짓도 안 돼 보였기 때문입니다. 여튼 아는 것도 없고 입만 열면 사고치는 윤석열을 대신해서 이준석이 함께 동행하며 젊은 층들 표심을 공략한다고 움직이긴 하는데, 지켜보는 국민들 입장에서는 보다 보다 이런 웃기는 데서는 처음 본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덩치 큰 아저씨의 이상한 대선 행보에 거기에 커튼 뒤에 숨어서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김건희의 두문 불출까지 웃기는 현실 앞에 그저 쓴웃음이 나옵니다. 열린공감티비에서 줄리를 봤다는 제보자의 증언이 방송이 되고 또 오마이뉴스에서 포털에 기사를 올리자 법적 대응을 시사하며 입막음을 시도하는 윤석열 측과 또 그들을 쉴드치기 위해 온종일 거의 대다수 언론들은 마치 그 방송이 가짜 뉴스인 것처럼 보도하고 있었습니다. 언론들이 일제히 줄리 등장 뉴스는 가짜 뉴스라고 보도를 하자 추미애 장관님께서는 과거 언론들이 쏟아냈던 발언들을 되돌려주고 계셨습니다. 추미애 장관님은 제가 지금 줄리를 키우고 있는 겁니까? 침묵하던 언론이 저들이 저를 고발한다니까 일제히 보도합니다. 지난해에는 저더러 윤석열을 키웠다고 하시더니 라며 적폐들에게 받은 그대로 돌려주는 센스를 보여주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기레기들의 이 같은 보도는 결국 긁어부스럼을 만든 결과가 되었다라고 봐야 합니다. 어떻게든 꽁꽁 숨겨서 드러내지 않게 하려고 안간힘을 쓴다고 썼지만 자신들 입으로 줄리를 언급함으로 인해서 결국에 대다수 국민들이 줄리라는 실체를 알았기 때문인 것이죠. 방어를 한다고 했지만 그 방어가 바가지 줄줄 새는 그런 방어가 된 것입니다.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고 내리는 것이 얼마나 타격이 크게 작용할 것인지는 다음 여론조사를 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재명 후보께서 연일 말씀하고 계시는 부분이 바로 우리가 언론이 되어야 한다는 것과 검찰을 위한 검찰공화국이 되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윤석열 선대위의 검사 출신들이 대거 포진하고 현 검찰도 그들과 결을 같이 하는 걸로 보이는 현실 앞에 이번 선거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나라가 절단날 것은 자명한 것이고, 특히 자라나는 미래 세대에게 암울한 대한민국을 물려줄 수도 있기 때문에 사태 심각성은 더할 수밖에 없습니다. 김영민 의원님이 윤석열 선대위 캠프 인사들의 사진을 올리면서 아주 재미있으면서도 뼈있는 대화를 올려주셨는데 너무 공감됩니다. 아이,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한 번에 오십억 정도씩 벌고 싶어요. 어른, 검사부터 되거라. 아이, 국회의원이 되고 싶어요. 어른, 검사부터 되거라. 아이, 대통령이 되고 싶어요. 어른, 검사부터 되거라. 앞으로 어린이들의 꿈에 대해 얘기할 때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런 나라, 이런 사회가 되지 않게 함께 힘을 냅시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떻습니까? 정말 정신 번쩍 들지 않습니까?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글입니다. 그런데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사람이 또 있습니다. 바로 가세연의 강용석. 어제 한겨레 신문은 이런 제목의 기사를 올렸습니다. 변호사 강용석의 고발폭력, 피해자 악질적 괴롭히기라는 제목으로 올린 기사에는 강용석이 인생을 걸고 조동현 씨의 가해자를 끝까지 찾아내겠다며 경찰에 고발장을 낸 것은 피해자 의사에 반하는 악질적 괴롭히기 이 차 가해라는 것입니다. 피해자가 원치 않으면 수사가 진행되지 않는 현실을 잘 알면서도 이를 잘 알고 있는 변호사가 이러한 고발을 한 것은 정치적인 의도가 깔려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강용석은 조동현 씨의 개인사와 자녀 신상을 공개해서 민주당으로부터 고발된 상태입니다. 조동현 씨를 변호하는 양태정 변호사는 이런 강용석의 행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봐도 조동현 교수를 욕보이기 위한 이 차 가해다. 악질적 행태에 깊은 분노를 느낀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분노 어찌 한두 사람뿐이겠습니까? 뿌린 대로 반드시 거두게 될 거라 그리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